자, 여의도빅이슈 사월 팔일 지금 현재 한 시 사십칠 분인데요. 씨트리가 오늘도 지금도 급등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런 측면에 있어 가지고 어, 지금 몇 가지 조금, 어, 정리를 할 부분이 있어서 급히 방송을 합니다. 어, 페이지를 보시면은 씨트리를 제가 언급했던 게 삼월 이십팔일이죠. 삼월 이십팔일 차트를 보시면 어, 삼월 이십팔일이 뭐 종가라 하더라도 뭐 사천 원대입니다. 사천 원대 칠천 원이 올라왔기 때문에 아, 전액 수익 실현하는 걸로 그렇게 마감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이슈 쳐다보기라도 어, 시총이 낮아서 이게 작업하는 걸로 밖에는 안 보이고요. 어, 그 위에 이제 몇 가지, 어, 지금 현재 어, 뭐 아픽사반 주사제 원천기술 개발했다 뭐 이런 것들이 있고, 뭐 치료제인 뭐 씨트렐린 임상 개시했다라고 하는데, 지금 현재 수익권으로 보면은 뭐 잘 나오기 때문에 일단은 빠지고 나중에 뭐 이슈가 확인되면 다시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러면 씨트리 지금 현재에서 뭐 빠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오늘 아침에 제가 현대바이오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수익 실현해라고 그랬죠. 장전에 지금 마이너스 오 점 팔팔입니다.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, 어, 보시고 뭐 어느 정도 빠질 사람은 빠져야 됩니다. 어, 지금 현재. 그 다음에 그 웹케시 종목 중에서 이제 좀 몇 가지 있는데, 어, 아침에 나머지는 손대지 말라고 그랬죠. 웹케시 지금 현재 일 점 오 퍼센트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오늘 금일 뭐 아, 아난티나 뭐 한창이나 조금 빠질 수 있다라고 했는데, 지금 아난티가 다시 육 점 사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영 점 육이로 지금 이제 소폭 지금 증가 추세로 지금 전환하고 있습니다. 그런 부분에 있어서, 어, 조금, 음, 기존의 종목들 손대지 말라는 거는 그냥 믿고 그냥 가십시오. 괜히 개인적인 판단했다가, 어, 뭐 어려움이 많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절대 하지 마시고요. 어, 그래도 뭐, 아, 몇 가지 이슈를 한 번만 더 확인을 해 볼게요. 그 외에는 지금 현재의, 어, 별달리 뭐 변경을 해야 되거나 뭐 그런 건 없습니다. 지금 현재 보면은, 음, 뭐 크게 이슈 나오거나 그런 건 없고요. 어, 제가 장전에 현대바이오 오십, 육십 퍼센트 보유분, 어, 하시랬고, 나머지 부분은 뭐 체력이 견딜 만큼 있으니까 홀딩 해라고 그랬고, 지금 다시 말씀을 드린 게, 아, 씨트리죠. 전액 빠집니다. 지금 현재 상황에서 수익이 엄청 잘 나왔습니다. 어, 빠지는 걸로 하고 나중에 이슈가 정확하게 확인되면 그때 해도 될 것 같아요. 뭐 칠십, 팔십 퍼센트 충분히 나왔고요.
어, 그 다음에 웹케시 부분은 절대 손 안 댑니다. 지금 뭐 수익이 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났다고 해서 그거 가지고 빠지면 나중 후회합니다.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. 어, 그리고 오늘 조양호 회장님 뭐 별세하셨던 건으로 한진칼 부분이 있는데, 어, 혹시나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계속 보유하십시오. 아마 뭐 장내 매수든 뭐든 지금 현재 어느 정도 그런 부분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. 구조조정상으로. 그 외에 뭐 조시일가들이 지분 매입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현재 상으로는 좀 문제가 될 것 같고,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여러 가지 적대적 기업으로가 펀드 구성했던 쪽이 있었죠. 매진 들어가고 그런 쪽에서 추가로 계속적으로 매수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. 그런 부분은 그냥 이슈 있을 때 건드리지 않고 가는 거니까, 그런 부분 혹시나 어이구 빠졌다가 지금 현재 이렇네 라고 해서 빠졌다가는 어, 그 다음날 아예 들어가지를 못합니다. 그 외에는 뭐, 어, 그거 하나 있네요. 어, 지금 미세먼지 관련주 해가지고 조금 빠지고 있는데, 뭐 그 정도는 뭐 양호하니까 가만히 놔두십시오. 수익 많이 남 종목이고, 그 정도 빠진다고 해서 뭐 흔들릴 종목 아니고요. 어, 또 하나는 추가적인 게 있었는데, 수소 쪽 어, 조금 수급이 조정이 되고 있는데, 요것도 그냥 그대로 홀딩입니다. 어, 대북여행 관련주 홀딩이고 나머지 사항은 없습니다. 어, 중간에 급히 내용이 나오면 어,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. 씨트리 지금 현재는 플러스 십 점 오팔이거든요. 빠지는 게 좋습니다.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